문어다, 문어다, 문어다. 와, 문어를 올렸어, 문어를. 야, 와, 기분이 어떠십니까? 아, 좋습니다. 야, 사이즈 너무 좋다. 와, 야, 사이즈 봐, 사이즈 봐. 와, 진짜 신발짝이다, 신발짝 사이즈.
변신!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낚시하는 조사봉입니다. 자, 제가 오늘 제주도에 왔거든요. 지금 제주도에서 핫한 갑오징어를 잡으러 왔습니다. 갑오징어 사이즈가 신발짝, 신발짝, 신발짝만해, 신발짝. 자, 그 신발짝만한 갑오징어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제주도까지 왔는데 그냥 빈손으로 갈 순 없잖아. 자, 그러면 낚시 시작합니다. 출발! 삼봉에 학꽁치를 묶었고 지금 30호에서 50호 정도 쓰라 그러는데 오늘 정말 바다를 보시면 잔잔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30호를 준비했습니다. 어복을 기원하면서 내려갑니다. 근데 지금 선장님이 말씀하셨는데 아직 해가 안 떠서 잡기가 조금 입질이 없을 거라고. 어제도 낚시를 했거든요. 제가 배에서 전체 꼴찌를 했습니다. 3마리 잡았어요, 3마리. 자, 오늘은 그래서 <laughs> 도전! 저기 그렇게 비웃기 없기 있기. <laughs> 대박.
이렇게 내리잖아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럼요, 그럼요.
알려줄게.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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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를 지금 입질이 왔어.
네.
만약에 내가 지금 입질이 왔는데 챔질을 해야겠다.
네.
그러면 저 쳐져 있는 줄 배를 낮추면서 약간 감아.
네. 그걸, 아,
그러고 난 뒤에 최대한 빨리 쳐. 이만큼 쳤지.
네.
여기서부터 감아 내려와.
감으면서 내려가는 거.
감으면서 천천히 이 텐션을 항상 유지해 주면서.
아, 예, 예, 예.
그래 천천히 이제 감으면서 천천히 내려오면 저 텐션을 계속 유지해 줘야 돼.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빠질 염려가 없어.
고맙습니다. 역시 수복호 선장님은, 야, 짱이야, 짱. 오늘은 꼭 전체 꼴찌에서 벗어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제 29마리가 장원인데 오늘은 장원은 아니더라도 <laughs> 중간은 해야지.
네. 제가 한번. <laughs> 알겠습니다. 제가 어제 여러분들 3마리 해가지고 꼴찌 했잖아요. 나 어제 술 먹었잖아. <laughs> 속상했어. <laughs> 아우, 대박. 아우, 창피해. 아우, 부끄러워.
한림항에서 출발하시는 이 수복호 선장님이 거의 이 제주도 갑이의 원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맞습니까?
아, 예, 맞습니다.
야, 인정, 인정. 텐션을 유지를 못하면 무조건 갑이는 떨어져 나갑니다. 자, 땅에 닿서 뽕돌을 살짝 들어주고 반바퀴만 감아주는 센스! 물색 보세요. 와, 진짜 물색 너무 이쁘다. 너무 이뻐. 근데 아직 1월달이라서 그런지 제주도 갑이가 다 크진 않더라고요. 이 작은 것도 있어요. 그 서해에서 보는 그 작은 갑오징어 있잖아요. 그 정도 사이즈도 많이 있더라고요. 오? 오? 왔어. 야, 바로 오잖아. 오, 장난 아니다. 올라온다. 야, 자, 첫 수를 올리는 센스. 어우, 대박. 아, 그래도 봤어. 와, 사이즈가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봤어. 아, 근데 사이즈가 조금 작아서 걱정을 했는데 뒤에서 갑자기 돼지갑이가 올라온다는 거예요. 야, 사이즈 봐, 사이즈 봐. 와, 야, 진짜.
내 쪽으로.
야, 신발짝이다, 신발짝 사이즈. 아, 진짜 사이즈 크다. 와, 잡고 싶다. 이게 웬일. 저한테도 입질이 왔는데 좀 빠질 것 같아서 다시 챔질 한번 더 하고 막 끌어올리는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수심이 70m니까 이 끌어올리는 게 정말 어렵더라고요. 근데 기분은 좋은데 이 수심이 너무 깊으니까 이제 표정을 보시면 점점 속도가 느려져요. 이 70m를 끌어올린다는 게 정말 어렵거든요. 근데 일반 사이즈의 갑오징어는 아니었어요. 자, 이거 봐. 신발짝이 올라, 신발짝. 와, 진짜 만감이 교차하고 너무 행복해서 뒤에 조사님, 어제도 봤던 조사님들한테 막 정말 너무 자랑도 하고 싶고 다시 와서 카메라에 자랑도 한번 하고, 근데 갑자기 물 쏘고 <laughs> 또 물 쏘고 당황을 했지만 정말 행복했습니다. 와, 신발짝 갑오징어 한 마리를 잡습니다. 나이스! 뭐 물이 묻어도 너무 <laughs> 행복한 기분. 와, 진짜 여러분들 이 기분은 몰라요. 근데 이 지금 에기를 보시면 이 에기에 여기 주둥이로 물은 자국, 이 뜯어먹은 자국이 있더라고요. 자, 다시 한번 던져놓고. 오, 근데 다른 조사님도 잡으시더라고요. 와, 왔어 왔어. 요, 씨알 나쁘지 않다. 요, 올라왔어 올라왔어. 와, 올라왔어. 오, 붕덩. 진짜 이 잡은 갑오징어 한 마리가 만감을 교차하게 하더라고요. 공항에서 배터리 뺏겨, 낚싯대 부러뜨려 먹어, 원줄 다 날려 먹어. 와, 진짜 이 한 마리가 모든 걸 정리해줬습니다. 지금 저기 끝에 조사님이 하고 계신 자리가 제가 어제 하던 그 후미 자리거든요. 와, 근데 진짜 안 나온다고, 아, 정말 안 나온다 막 손을 절레절레 흔드는 거예요. 근데 저 조사님도 한 1시간인가 2시간 하시다가 저 반대편으로 가신다고 그러면서 <laughs> 정말 이 자리 아니라고 이야기 하시더라고. 그러니까 어제 3마리 잡은 건 제 잘못이 아니라는 거야. 자, 지금 보세요. 또 느꼈죠?
자, 챔질. 그렇죠. 또 한 번 챔질. 자, 이제 그 70m를 올라오는 지금 이 고통의 시간이 왔는데, 이거를 설명을 한번 드려보면 이 70m를 올린다는 자체가 진짜 어렵거든요. 그것도 베이트 릴로 계속 감아서 올리는 건데 전동릴을 쓰면 안 되더라고요. 감을 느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베이트 릴로 그냥 수동으로 하는 건데, 와, 진짜 이거 지금 속도가 느려지는 거 보이시죠? 진짜 다시 생각해봐도 이건 진짜 진짜 고통입니다. 그래도 이 마지막에 올라오는 이 갑오징어를 보기 위해서 정말 쉼없이 돌리는 거예요. 70m, 정말 70m를 감고 올린다는 건 정말 어려운 일이거든요. 와, 제가 지금도 이게 다시 보면서도 정말 고통, 고통, 고통이야. 자, 올라옵니다. 와, 그래도 두 번째 갑오징어도 사이즈가 나쁘지 않습니다. 아, 물 또 한 번 또 쓰잖아. 와, 물 쏴도 기쁜 거야. 그리고 얘네들이 갑오징어가, 어이구, 물 또 세 번째 쓰죠. 와, <laughs> 그래도 즐거운 거야 지금. 와, 대박입니다, 대박.
우와, 그래도 먹물을 나한테 안 쐈어. 야, 오우, 사이즈 봐. 오, 좋다. 여기 얘가 빨판이 있어서 잘못하면, 아니 빨판이 아니라 요거 있죠, 여기 주둥이가 있어서 이거 만지면 그냥 한 쾌 갑니다. 오, 두 마리째.
남자는 역시 핑크입니다, 여러분. 핑크. 어제 같이 탄 조사님들이 축하한다고, 정말 고맙더라고요. 근데 갑자기 지금 또 뭔가 느꼈죠? 왔다. 챔질. 야, 진짜 또 한 번 챔질. 왜냐면 저는 이거 안 떨어뜨리려고 두 번을 이 챔질을 했거든요. 또 한 번 이 70m의 고통을 느끼면서, 수심 70m의 고통을 느끼면서 끌어올리고 있는 중입니다. 근데 점점 마리수가 올라갈수록 진짜 이 팔 감는 속도가 점점 느려져요. 점점. 자, 이제 힘들게 올리는데, 너무 작은 사이즈? 뭐야? 서해 갑오징어 사이즈가 올라와서 살짝 당황을 했지만 그래도 기쁨의 표현. 나이스! <laughs> 어제 옆에서 같이 하던 조사님이 제가 잡는 거 보고 다른 데들 지금 안 나오니까 이쪽으로 오신 거예요. 근데 그때 갑자기 챔질! 와, 입질이 바로 와버렸어. 와, 두 번 또 챔질. 저는 두 번을 딱 해야 마음이 편해요. 와, 진짜 너무 행복한데 이제 끌어올린다는 고통. 그리고 옆에 조사님 정말 어제 잘 잡으신 조사님이세요. 근데 부러운 거야. <laughs> 부러운 거야. 야, 진짜 이런 부러움을 받아보기는 정말 처음인데 팔이 너무 아파. 팔이 진짜 아파. 70m를 끌어올린다는, 야, 이게 진짜 여러분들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 베이트 릴로 그냥 생으로 감아서 수심 70m를 올리는 건 정말 고통이지만 진짜 부러움이 이 눈총이 딱 느껴지는. 와, 이거는 여러분들 안 경험해 보시는 분 진짜 몰라요. 와, 진짜. 자, 점점 점점 느려지죠? 자, 보이세요? <laughs> 점점 지금 고통을 느끼고 있는 거야. 와, 마지막. 야, 네 번째. 와, 진짜. 아, 팔이 아파서 지금 인상 쓰는 거 봐. 와, 그래도 기쁩니다. 근데 또 뜯어먹었어. 와, 진짜 갑오징어가 엄청 잘 뜯어먹어요. 와, 신기하더라고. 어디 저렇게 뜯어먹지? 와, 그래도 아주 좋아 죽는 뽕남입니다. <laughs> 어, 뭐야? 문어? 문어?
천천히 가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가면 천천히.
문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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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어.
아, 내 이거 높아갖고.
문어다, 문어. 와, 문어를 올렸어, 문어를. 야,
다리 하나에 걸려가지고 올라왔어.
와, 사이즈도 괜찮다. 야,
1kg 되겠다, 1kg.
한 번만 들어주세요. 와, 기분이 어떠십니까?
아, 좋습니다.
야, 사이즈 너무 좋다. 와.
난 근데 갑오징어 잡으러 온 건데.
<laughs> 이 잡어네, 잡어. 자, 방생이요. <laughs> 축하드립니다.
방생하는 거 찍어주세요. 야, 사진 빨리.
야, 대박이야, 대박. 와, 문어가 나와, 문어가. 여러분, 제가 공항에서 촬영용 배터리를 뺏겨서 더 이상 촬영이 불가능하거든요. 딱 한 마리만 더 잡고 5마리 채워서 영상을 끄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갑자기 또 챔질. 와, 우리 용왕님 또 바로 주잖아. 야, 진짜 센스 있는 용왕님, 우리 아버지. 와, 근데 <laughs> 마지막 올릴 때 이제 보세요. 진짜 너무 행복하고 좋은데 팔이 너무 아픈 거야. 팔이 너무 아파. 와, 진짜 날씨도 이 뭐야, 막 꼬릿꼬릿하고 좋지는 않았어도 이렇게 잘 올라오니까 남들보다 오늘 정말 기대하고 많이 잡으려고 오셨던 분들인데 어제 많이 나왔으니까. 근데 오늘은 해가 안 나서 많이 잡을 수는 없었어요. 그래도 물도 이 흐름도 없었고요. 그런데도 진짜 열심히 열심히 저한테는 나와주니까 이게 얼마나 행복해. 와, 제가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야, 근데 사이즈가 이거 뭐야. <laughs> 5마리째. 자, 서해 갑오징어 사이즈를 잡아서 올리는 센스!
눈을, 여러분들 눈을 고양이처럼 또, 야, 너 왜 잡혀서 기분 나쁘냐? 대박.
여러분들 정말 진심으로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제주도에서 많은 일이 있었지만 그래도 조사봉은 즐겁게 낚시하고 돌아갑니다.
우와, 대박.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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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사이즈 봐. 미쳤다, 미쳤어. 와, 우와, 신발장, 신발장, 와, 우와, 대박. 이야.